네, 애경산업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애경산업이 시간 외에 지금 주가, 지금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거래대금 백오십억 정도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 좀 급하지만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매수 진행을 하고 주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요. 저희가 매수한 금액 네, 만 육천팔백 원을 깨는지 안 깨는지 한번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좀 늦게 진행을 했죠. 윗꼬리 달고 하락하다가 전고라인 돌파해주는 거 보고 아 여기서 음봉에서 지금 매수를 진행하긴 했는데 지금 아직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까지 한번 계속 끝까지 바라볼 건데요. 주가 지금 갑자기 급등한 거라 아, 괜히 따라붙었나 라는 생각도 있지만 제가 매수했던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애경산업은 지금 계속해서 제가 보고 있던 종목이었잖아요. 애경산업 같은 경우에 보시면 제가 지난번에 여기 급등할 때도 따라 들어가서 매수했던 어, 그 종목이었기 때문에 기억이 좋습니다. 그래서 애경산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가 요날도 종가 매수했죠. 종가 매수해서 반등할 때 네, 먹고 나왔고 주가 다시 하락하는 자리에서 지금 이 구간이 이 구간이 뭐냐면 관심 종목으로 제가 갖고 있었어요. 어제는 제가 못 들어갔죠. 어제는 못 들어갔는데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다가 오늘 지금 보니까 시간 외에 주가가 상승하는 거 보고 이 자리가 뭐예요? 가장 강력한 지지 구간입니다. 예를 들면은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주가를 상승시켰잖아요. 여기 있는 매물대를 전부 다 싸그리 다 잡아놓고 올려준 그 구간이란 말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 속담에 그거 있죠. 머리끄댕이 자꾸 땡겨버렸다는 게 바로 여기에요. 여기 있는 매물대를 그냥 한 방에 쫙 올려줬기 때문에 이 자리 이후에 주가 윗꼬리 달리고 주가 하락을 하는데 하락할 때 양봉, 양봉이 음봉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 요거 더 이상 보지 말아야 될까라고 하는데 어제 매집봉이 나왔거든요. 어제. 그래서 그 어제 매집봉을 토대로 다시 한번 매수를 한번 진행해 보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우리 분봉상에 네 어디야 만 육천팔백 원 일봉상에 만 육천팔백 원 체크해야 되겠다. 네, 만 육천팔백 원이고요. 만 육천팔백 원을 우리가 매수했기 때문에 자, 이 자리 이탈하면 이 자리 이탈하면 그냥 손절 정리, 아니, 이, 그냥 본전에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내일까지 한번 지켜볼게요. 왜? 제가 볼 때 이 윗꼬리 뭐지? 이 윗꼬리도 있잖아요. 이 윗꼬리 분봉상에 보면 여기 있네. 아이고. 자, 요날 유월 이십육일이네. 유월 이십육일.
음, 요날 이 윗꼬리가 달아준 게, 자, 대체거래소에서 윗꼬리 달아준 경우에 좀 우리가 좀 집중해서 봐야 될 건 뭐냐면, 대체거래소 윗꼬리 같은 경우에는 주, 거의 윗꼬리까지 주가를 상승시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요새 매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주가 위로 상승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윗꼬리까지 우리는 지켜보고, 오늘 본전에서 우리 그냥 익절 대응, 아, 본전에서 대응하거나, 지금 못 따라가신 분들은 지금 매수하지 마시고요. 종가까지 지켜보시고 주가 눌리면 매수하세요. 제가 볼 때 요거는 타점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희 구독자님들도 본전까지 떨어지면 그냥 던지시고요. 다시 종가에 우리가 샀던 가격보다 더 아래에서 지금 매수 양봉으로 끝나주면 그때 매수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물려있는 분들한테 죄송해요. 물려있는 분들한테 죄송하지만 주가 하락하면 여기서 매수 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아니면 계속 들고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문자, 저희 구독자님들께 문자로 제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네, 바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만 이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 좋아요 누르셨으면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뭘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제가 제일 잘하는 거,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에 매수 타점이 올 때 매수 타점에서 매수, 그 다음에 익절 타점에서 익절, 예를 들면 만 육천팔백 원 매수, 어, 그 다음에 만 팔천 원 매도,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문자 지금 무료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하는데 저는 부담이 없어요. 다만 시간이 없어서 그렇지. 그래서 대신에 이거 카카오톡은 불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카톡 보내지 마시고요. 네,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지금처럼 네, 제가 실시간으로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과 또 익절 타점이 왔을 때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아직 익절 안 하냐면 우리 단타 아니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주가가 반등하는 거 보고 확인한 뒤에 익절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보는 가격대는 지금 만, 여기 보시면 이 음봉 꼬리예요. 첫 번째는 이 음봉 꼬리 중심가 거의 다 오긴 했네. 이 가격을 좀 지지해 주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서 우리가 대응을 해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가 보시면, 자, 일단 전체적인, 아, 그리고 맞다. 지금 제가 구독자 일만 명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일만 명 달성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주가 지금 하락할 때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별 신호 뜨시는 거 보이시나요? 네, 노란색, 노란색 별 신호 뜨시는 거 보이시면, 자, 이런 노란색 별 신호가 뜨면 주가는 반등을 합니다. 반등.
보시면 주가 노란색 별 이후에 주가 십오 퍼센트 반등, 십육 퍼센트 반등, 이십 퍼센트 반등, 여기는 사 퍼센트 같네요. 여기서도 한 육 퍼센트 반등, 단기적으로는 뭐 십이 퍼센트. 근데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에서 중심가 매수했으면 이십 퍼센트 이상 반등, 여기서는 삼십 퍼센트 이상 반등, 어, 여기서는 단기 삼십 퍼센트, 지금으로 보면 오십 퍼센트 이렇게 반등을 했는데, 제가 이거 왜 말씀드리냐, 요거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구독자 일만 명 달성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 지금 제가 장중에 장을 보면서 매매 요거 영상 찍어서 지금 제가 정신이 없어갖고 말이 좀 오락가락 하는 거거든요. 네, 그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구독자 일만 명 달성해서 일만 명 달성 이벤트로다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아, 왜 자꾸 제가 멈추냐면 지금 가격대가 이래요. 이러니까 이, 이 타이밍이 오면 제가 문자 보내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문자 보내서 알려드려야 되는 상황이라서 요거 지금, 지금 조금 마음이 좀 딴 데가 있습니다. 어, 요거 본전에 손, 본전에 대응해야 되니까 만 육천팔백 원 요거 대응해야 돼서 요거 좀 보고 있어요. 아, 근데 본전에 나가도 되지 뭐. 눌림에 종가에 다시 매수하면 되니까. 좀 아쉽다. 그러면 자, 죄송합니다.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일만 명 구독자 달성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바닥에서는 이 신호 검색기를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신호 검색기는 네, 신호가 나오게 되면 주가 반등하는 거 방금 보셨죠? 요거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건데요. 자, 요거 마우스 오른쪽 클릭 한번 해보시겠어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 제가 설정법 알려드릴게요. 이거 상당히 좋습니다. 자, 신호 검색 적용 클릭 한번 해보세요. 신호 검색 적용 클릭하시면 이렇게 지표 추가 전환 신호 검색이라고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네, 요거 나오시면 여기 보면 지표 이름이 있어요. 지표 이름인데 요거 아무거나 클릭 한번 해볼게요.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팝업 창이 하나 뜰 겁니다. 팝업 창이 하나 뜨면 여기 수식 값을 입력하시면 네, 저랑 똑같이 이렇게 별표 신호기 나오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다가 어, 신호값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집중이 안 돼서 요거 그냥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띄워놓고 할게요. 아, 너무 정신이 없네. 네, 그래서 자, 어, 어디까지 했지? 아, 맞죠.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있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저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신호 검색기 어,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뭐예요? 네, 이 신호 검색기는 제가 지금 이벤트 기간에 한해서만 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시, 요 시간 지나고 나면 네, 요거는 네, 제가 제공해 드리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 문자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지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릴 건데요. 답장은 대략 이 주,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시간이 좀 소요가 됩니다. 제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네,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시간 소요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신호 검색기는 정말 좋은 게 뭐냐면 그 코스피, 코스닥 모든 전 종목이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용법 안 알려드렸다. 사용법은 일 차 매수 후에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이상 주가가 하락하면 이 차 매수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이 차 매수 진행하시면 되고 그 이후에 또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이상 하락한다 그러면 그때 또 삼 차 매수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가 흐름이 빠질 것 같냐? 여기서 익절시킬까? 아무튼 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코스닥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는 이거 어떻게 되는지 잠깐 볼게요. 신호 어떻게 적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칠 퍼센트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요렇게 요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삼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삼 퍼센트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육 퍼센트. 근데 만약에 이거를 스윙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구십 퍼센트, 음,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백 퍼센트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이천억짜리 종목인데 어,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어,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십삼 퍼센트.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올 수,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백 퍼센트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아이씨티케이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아이씨티케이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일만 명 이벤트로 네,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어, 잘 맞는 건 백 퍼센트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일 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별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그 요거 나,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음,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목표가가, 우리 목표가가 십오 퍼센트였어요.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현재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천만 원 매수를 했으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십 퍼센트에서 내가 십오 퍼센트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오 퍼센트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십오 퍼센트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십 퍼센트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오 퍼센트 개 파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십오 퍼센트였지만 내가 십 퍼센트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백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개파라 그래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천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오 퍼센트가 오르든 혹은 십 퍼센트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 백, 어, 십 퍼센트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백 플러스 백이 돼서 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어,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네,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네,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매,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네, 언제죠? 삼월 사일 날 올리고 나서 자, 삼월 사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어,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삼월 사일날 또 얘기했죠. 엘엔지 관련해가지고 삼월 사일 휴스틸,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삼월 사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삼월 사일 보이시죠? 자, 삼월 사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십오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어, 휴스틸도 십오 퍼센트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일 개월 전이죠. 일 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어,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요거 계속 수익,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칠십 퍼센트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이백 퍼센트 이상, 어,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일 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이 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이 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이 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일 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이 파에서 눌림, 그리고 삼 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이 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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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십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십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나중에 올려드리고, 어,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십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애경산업 돌아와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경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 저희 본전가까지 잠깐 내려왔다 온 것 같은데, 네, 요 자리에서 아직 손절 안 하고요. 아직 손절 안 하고 좀 더 대응해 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한 이 퍼센트 먹고 파는 걸로 이렇게 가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아니면 지금 주가 지금 이렇게 흔들고 있는데 요거 잘 보면서 저희가 익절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못 하잖아요. 주가가 만약에 빠져서 앞전에 있는 이 윗꼬리 양봉 모양으로 주가 오늘 종가가 마무리해준다 라고 하면 무조건, 무조건, 아, 무조건이라는 표현은 하면 안 되겠다. 여기서는 네, 종가 매수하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종가 매수하시면 다음날 갭 또는 반등해 줄 거예요. 왜? 외국인이 매수세기 때문에 외국인이 매수하고 윗꼬리 남길 경우에는 다음날 갭이 뜨는 경우가 있어요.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그냥 제가 어느 정도 이치 오면 그냥 우리 다시 그냥 익절해 버릴게요. 익절하고 다시 매수하는 걸로 진행하는 걸로 하고요. 전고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면, 아, 전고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면 자, 여기까지 터치하고 내려왔다 올라왔는데, 자, 전고 라인 돌파하지 못하면 그냥 요 구간에서 익절하고요. 전고 라인 돌파하면 좀 더 들고 가보는 쪽으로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주가 제가 차트 분석을 안 해야 되는데 차트가 하락하고 있죠. 그리고 횡보하고 있는 자리에서 박스를 만든 구간에 위로 주가를 올리려고 뚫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구간을 우리가 뭐한다? 어, 실질적으로 요 박스 구간을 연장하는 구간이다. 그래서 매집봉 띄워주고 저점을 올려주면서 올려줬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아는 요 구간이죠. 요게 요 구간, 요게 요 구간. 이해되시죠? 많이들 보셨죠? 하락, 횡보, 하락, 횡보, 매집봉 눌러주고 저점 깨지 않고 전고 매집봉을 다시 돌파해주고 눌러주고 저점 깨지 않고 주가 반등. 그러니까 여기가 눌림 타점이라는 거예요. 결론은 여기가 눌림, 눌림 타점이기 때문에 얼마에 매수하든 실질적으로 눌러준다, 여기가 매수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제가 문, 메모 남겨드릴게요. 오늘 일 차 매수 진행하고요. 이 차 매수는 전저점에서 할게요. 전저점 깨면 안 되기 때문에 매수 타점은 전저점으로 가고요. 전저점 지금 제가 정신이 없어서 빨리 이거 하고, 네, 손절은 네, 여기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응을 할게요. 제가 지금 요거를 문자를 보내드려야 되는 상황이라서 지금 정신이 살짝 없으니까 요거 참고해서 이런 식으로 일 차, 이 차 이렇게 전저점 이렇게 매수 진행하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진짜 실질적으로 이렇게 매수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바닥에서 나오는 신호 검색기 있죠? 이 신호 검색기 네, 필요하신 분들 네, 똑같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문자 확인하고 제가 답장 보내드릴게요. 지금 정신없으니까 빨리 이렇게 마무리 짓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